이거 산에서 직접 따가가지고 순이 저거 신랑이 직접 만들었단다. 이거 간장에. 이거는 사고대 이거 한 병 주는데 뭐 딴물 이런 치마고 요물 요대로 부추만 좀 넣고 끓여 먹으면 되고. 아이고 얄구제네. 테레비만 눈알이 빠지도록 본다. 어? 이봐라. 이들 꼭박 최악이다. 이게 빨간색이 한 번씩 가다 없어지는데 안 없어지네. 지금 청소 좀 해야 되겠다. 아휴. 아들 그 1,000원은 더 할 낀데. 얼마일 낀데. 어? 그건 얼마일 낀데. 미세먼지 때문에. 그 엄마는 지금 뭐 오늘 저녁 좀 일찍 먹어야 된다. 배가 고프네. 사원하고 이제 만났지만은 배가 고프다. 이거 고디탕이다, 이거. 고디탕은 뭐 부추 약간만 넣고 들깨 그 깊이 있는 거 넣고 끓이면 맛있고, 요거는 이제 간장에 있는 그냥 무 되는데 꼭 짜가지고 고추장 살짝 짜가지고 고추장 넣고 문치도 맛있어. 마늘하고 깨하고 참기름 좀 넣고 이거 다 주네. 그러니까네 미세먼지 만에가 밖에 안 나가도 굶어 죽지는 않겠다. 아이고, 야구나. 반찬 좀 하나는 저거는 뭐 냉동실하고 미역국이 식으니 뭐 대충 이렇게 먹어야 될다. 막하다 마스크 끼고 댕기래. 미세먼지가 너무하다. 너무해.